안녕하세요. 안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능특집 수능 합격 예상운입니다. 월요일 저녁 고요한 하늘 아래 별들이 당신의 미래를 속삭입니다. 수능이 며칠 남지 않았네요. 수능이라는 인생의 관문 앞에서 타로는 어떤 메시지를 전할까요? 합격의 기운이 당신을 향해 흐르고 있는지 지금 운명의 문을 열어봅니다. 합격을 예상하며 끌리는 카드를 하나 선택해 주세요. T를 선택한 당신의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수능을 앞둔 당신의 내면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은 흔들림 없이 자신을 믿는 시기입니다. 현재의 에너지는 직관과 냉정함이 잘 균형 잡혀 있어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이 쌓아온 것을 안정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결과의 흐름은 협력과 평가의 자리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는 모습으로 읽힙니다. 단, 마지막 순간까지 실질적인 정리와 검증이 중요해요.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라도 꼼꼼히 다듬으면 예상 이상의 성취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합격 운으로 본다면 결과가 눈에 보이기 전에 이미 합격의 기반을 만들어둔 흐름이에요. 즉 지금 이대로 중심을 잃지 않으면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습니다. 조언을 드리자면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당신의 쌓아온 노력이 그대로 시험지에 드러날 것입니다. 수능 꼭 합격하길 바라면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 리딩에서 또 만나요. Q를 선택한 당신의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수능을 앞둔 당신의 노력과 집중력은 현실적인 성과를 만들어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공부가 결실로 이어질 것입니다. 시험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지나친 불안과 걱정입니다. 밤잠을 설칠 정도의 염려 혹은 이미 지나간 실수에 대한 후회는 현재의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주된 방해 요소입니다. 이러한 심리적 고통은 합격이라는 결과 자체보다 스스로가 만들어낸 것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능 당일 혹은 그 직전의 며칠 동안은 불필요한 걱정을 멈추고 정신적인 평화를 유지하는 데 집중하세요. 당신의 노력은 충분하며 합격은 당신의 손안에 들어오기 직전입니다. 마지막 순간에 불안감에 무너지지 않고 덤덤하고 차분하게 실력을 발휘한다면 노력에 걸맞은 기쁜 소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조언을 드리자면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불안에 에너지를 쏟지 마세요. 이미 당신은 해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능 꼭 합격하길 바라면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리딩에서 또 만나요.